LG전자가 만든 여러가지 스마트폰 중 명작 중에 명작으로 평가할 수 있는 스마트폰, 이 오늘 알아볼 스마트폰은 노콘과 후면 전원 버튼을 탑재한 LG G2입니다. 주열파크. LG G2는 2013년 8월 8일에 공개된 LG 스마트폰의 플래그십 브랜드인 G 시리즈의 두 번째 모델로 미국 컨슈머 리포트의 1위에 오르는 등 당시 굉장히 혁신적이고 완성도 높은 스마트폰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죠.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으며 무엇보다 이 기기 자체의 디자인이 많은 사람을 놀라게 했는데, 이 전면부에 있던 물리 버튼을 없애고 소프트 키를 채택한 다음에 이 전원 버튼을 후면으로 넣어버린다. 이거는 당시로서는 굉장히 파격적인 디자인이었죠. 비슷한 시기에 판매되었던 삼성 갤럭시 S4의 디자인과 애플의 아이폰 5의 모습을 봐도 화면상의 소프트키와 후면의 전원과 볼륨 버튼을 배치한 LG G2의 디자인은 당시의 소비자들에게 굉장히 신선한 충격을 줬죠. 그런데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 전원 버튼이 후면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상에서 생활을 할 때 이 핸드폰을 이렇게 내려놓게 되면은 이걸 이제 어떻게 킬 거냐. 전원 버튼이 후면에 있으니까 킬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고안된 아이디어가 바로 그 legend of legend of legend 기능, 바로 노콘입니다. 이 화면을 그냥 툭툭 두 번 두들기면 바로 이 화면이 빡 활성화되면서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거. 그러니까 이 전원 버튼을 후면으로 빼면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노콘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해결한다. 그러니까 노콘이라는 게 어쨌거나 화면을 두 번 치면 화면이 켜지고 화면 상단바를 두 번 누르면 화면이 꺼지게 만드는 이러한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는 2024년인 현재에는 물론 뭐 애플, 아이폰, 뭐 삼성 갤럭시 다 지원하고 있지만 10년 전으로 돌아왔을 때는 애플과 삼성 모두 다 지원하지 않던 혁신적인 기능이면 틀림이 없던 거죠. 혁신의 아이콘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애플을 떠올리잖아요. 근데 이 애플마저도 아이폰 10 이후 모델에서 탭해서 깨우기를 지원했다는 걸 생각해본다면 2013년에 이런 기능을 생각했다? 진짜 얼마나 gorgeous하고 혁신적인 아이디어고 기능이었는지 지금 재평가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LG G2의 스펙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G2는 5.2인치 16대 9의 비율의 FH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으며 2.65mm의 얇은 bezel-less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이 국내 출시 모델의 경우 2610mAh의 교체형 배터리를 탑재했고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800의 운영체제로는 안드로이드 4.2 젤리빈이 적용되었죠. 이 카메라의 경우 전면은 210만 화소, 후면은 1300만 화소의 카메라가 적용되었으며 이 후면 카메라의 경우 OIS 기술을 적용하여 흔들림이 있는 상태에서도 높은 품질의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줬죠. 이 LG G2는 하드웨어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서도 많은 혁신을 이루었는데, 앞서 제가 극찬했던 그 노크온 기능과 더불어 이 게스트 모드, 그러니까 게스트 전용 패턴을 치고 들어갔을 때 원래 본 스마트폰 주인의 어떤 개인정보가 사생활을 지킬 수 있는 그러한 게스트를 위한 기능도 추가되었죠. 또한 모션 콜 기능을 통해서 이 전화가 오면 바로 귀 갖다 대면 바로 통화를 시작할 수 있게 이러한 편의 기능도 추가되었죠.
이 LG G2의 슬로건이 Learning from you란 말이죠. 그러니까 당신에게서 배우겠습니다 이건데, 그럼 우리에게 뭘 배울까 이렇게 생각해본다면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이렇게 딱 잡을 때 보통 이렇게 잡단 말이죠. 이렇게 잡단 말이죠. 뭐 이렇게 잡나? 이렇게 잡나? 이렇게 잡든 어쨌거나 이 뒷손이 이렇게 자유롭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손을 통해서 컨트롤하는 거, 어떤 이러한 부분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작한 게 아닐까. 우리의 모습들, 우리의 어떤 편리한 것들, 우리가 어떤 거에서 불편함을 느끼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 노크온도 그렇고 모션 콜도 그렇고 요 후면 디자인, 후면 전원 버튼도 그렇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11년이 지난 지금 LG G2를 한번 평가해보자면 이 소프트키 탑재와 후면 디자인 등 되게 혁신적이고 파괴적이고 이후의 모델에도 적용이 될 만한 그러한 어떤 변화를 일으킨 모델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노크온 그리고 게스트 모드, 모션 콜 등 이런 진짜 사용자를 위한 여러가지 소프트웨어가 들어가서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 LG G2를 사랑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 영상 속에서 이렇게 땀을 흘리고 있는 이유는 이 에어컨 소리가 들어가면 삐 이런 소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최대한 여러분들의 음질, 그러니까 영상을 볼 때 약간 음질이 삐 이러면 조금 이렇게 불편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에어컨을 끄고 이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 열에 약합니다. 제가 주열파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열에 약하다 보니까 여기 약간 땀이 조금 난다라는 거. 물론 씻습니다. 깨끗하게 씻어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열파크. 주열파크.